Todo um fim de semana.
왜냐고요? 유튜브는 실력이기 때문입니다.
야, 나 유튜브 해볼까?
그러면 게임을 하던가.
아니, 게임 초보라고 내가? 어, 라이 들어왔다. 나 유튜브 콘텐츠 추천 좀 해줘.
슬라임.
지금 혼자 이천이십일 년에 살고 있는 거 아니지?
지금 이천이십오 년인데 아니 무슨 연도도 구분 못하냐. 너 그러다가 유튜브고 뭐고 많은 사람들한테 무시당한다.
크크크크크. 어제 나 놀렸는데 오늘 바로 조회수 백만 찍어버렸죠? 아, 진짜 이럴 줄 알았다니까.
이거 천엔데.
아니, 일 케이잖아. 일 케이가 백만?
아니지, 이름이 백만이지.
일 케이가 백만 아니야?
그렇게 멘탈이 털린 양갱은 삼 일 동안 집에 틀어박혀 있는데.
이미 전화해봤. 놀러가자. 근데 너 요즘에 유튜버인지 우튜버인지 이거 안 해?
유튜브 지웠어?
땡, 지웠다고?
너 유튜브 이름이 뭐였더라?
치킨 먹고 싶다.
치킨 먹고 싶, 어?
야, 너 조회수 백만인데?
어? 진짜?
야, 좀 비켜봐.
야야 핸드폰. 근데 너 유튜브 구독자 몇이냐?
유튜브 지웠어?
땡, 지웠다고?
그러니까 양갱이가 자기 유튜브 조회수 백만에 나왔다는 걸 너한테 듣고 기대되는 마음으로 유튜브를 다시 깔았는데 수많은 악플 공격들 때문에 멘탈이 또 나가서 유튜브를 지웠는데 그걸 또 해결해주자고 우리도 유튜브를 시작해서 좀 오래 한 다음에 양갱이한테 유튜브를 하면 좋은 이유를 알려줘서 양갱이 멘탈을 회복시켜주자는 거야?
어.
나는 안 할.
연결이 되지 않아.
아. 야야, 너 유튜브 할래?
갑자기.
어.
왜?
그러니까 양갱이가 자기 유튜브 조회수 백만에 나왔다는 걸 나한테 듣 유튜브를 하면 좋은 이유를 알려줘서 양갱이 멘탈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하자는 거야. 어.
알겠어.
어.
님 유튜브 해보실? 그러니까 양갱이가 자기 유튜브 조회수 양갱이 멘탈 회복시키려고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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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야, 나 폰 놓고 와서 그런데 네 폰으로 유튜브 좀 봐도 되냐?
유튜브 지웠어.
엥? 왜?